주위에 흩어져 있는 물고기를 먹이로서 유인합니다. 그래서 많은 물고기를 물고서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창 앞으로 찾아갑니다. 어이구, 다금바리가 보이네. 왼쪽 창에 다금바리. 어, 큼지막한 거. 저 키로에 이십오만 원짜리인데 저 잡아야 되는데 한 삼 킬로그램 되겠네. 자, 그리고 작은 물고기가 많이 보여지죠? 자, 이 물고기가, 어, 제주도를 대표하는 자리돔이라 불려지는 물고기예요. 아, 자리 젓갈, 자리 구이, 자리 물레로 아주 유명한 물고기인데, 자, 이 자리돔 꼬리를 가만히 보시면 꼬리 위쪽에 하얀 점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 하얀 점은 물속에 살아있을 때만 보이고, 어, 잡히거나 죽어버리면 이 하얀 점은 없어져 버리는 게 특징이죠. 자, 그 자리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는다, 않는다 해서 이름 또한 자리돔, 자, 이렇게 불려지는 물고기가 되겠습니다.
뭐가? 이거
아, 만지지 말라고.
자, 이제 잠수함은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인 물고기 서식 장소로 진입 중에 있습니다. 자, 이곳에 잠수함이 도착하면요. 자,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창 앞으로 다이버 아저씨가 물고기를 데리고 물고기 물면서, 자, 왼쪽 첫 번째 창부터 출발을 해서 한 창 한 창 전부 찾아가게 됩니다. 자, 다이버와 인사도 나누시고 물고기와 함께 기념사진들도 많이 남겨보시기 바랍니다.
물고기 어디 있는 거야? 이쪽에 있는데 이쪽에는
앞에 봐, 앞에 봐.
금붕어? 아, 금붕어 어디?